함께하신 감독님과 배우님들 무대 모셔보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빅토리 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고개 들고 안녕하세요, 빅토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빅토리의 감독 박범수.
필선 역의 이혜리,
미나 역의 박세완,
순정 역의 백하이,
각기머신 지혜 역의 박효은,
five, six, seven, eight. 태권상비 염지영,
네, 봉구 언니 용순 권유나, 봉구야 인사! 아우!
한복장인 고유리 이한주입니다.
네, 치어리딩 리더 세연 역의 조아람입니다.
스트라이커 동현 이찬형.
네, 골키퍼 지영 이정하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영화 재미있게 보셨어요? 저희 영화 이렇게 개봉을 했는데 개봉날부터 영화를 보러 와주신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이 감사한 마음을 가득 담아서 굿즈를 준비했어요. 네, 지금 가지고 계신 핸드폰 일단 타이머를 해제해 주시면 저희가 더 많은 분들에게 사진을 찍어드릴 수가 있어요. 타이머를 해제해 주시고요. 저희가 직접 여러분들에게 이 선물을 전달드리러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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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빅토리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빅토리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